아, 네. 지우개 여기 하나씩 가져가세요.
이거 못 맞춘다고 서운해하기 없기.
아, 그럼요. 이거는
저 문익 퀴즈 첫 번째 따란. 네, 최근 일주일 동안 간식으로 오징어를 몇 번 먹었을까요?
아, 저.
맞춰보세요.
숙소에서 먹은.
네. 또 적었습니다.
이거는 알 수가 없는데.
저 알아요.
네, 정답은 네 번입니다.
와!
와우.
와우!
그죠. 그리고 일주일 이게 기준이 목요일에 썼거든요.
네 번이었다가
아.
그래가지고 일주일 전에 한번 먹었었고 그 사이에 한번 먹었습니다.
바꿨어. 네 번이었다가 바꿨어.
저 맞췄어요.
회사에서 회사에서 먹었습니다. 따란. 네.
따단.
재찬이가 최근 일주일 동안 나에게 몇 번의 뽀뽀를 했을까요? 아, 제 종영이는 오히려 맞추기 쉬울 수도 있어. 얘는 제가 볼 땐 너무 많이 해서 얘 몰라요.
아, 아, 설마.
목요일에 힌트 좀 주세요.
<laughs> 어. 일단 엔엔은 아니에요.
맞아, 엔엔은 절대 아니에요.
빠빠빠빠.
공개! 짜란! 네. 정답은 일곱 번입니다.
와, 감사합니다. 저, 저,
대답 대답한 거죠?
아니요, 아니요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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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이거 어떻게 합니까?
아니, 근데 본인을 너무 과소평가하시네요. <laughs>
아,
재찬, 재찬이 형 몇 번 적었어요?
목요일 당일만 세 번을 했어요. 아, 근데 맞아요, 맞아요.
아 이게 뽀뽀가 아니라 이제 살짝 그 어, 잘자 우리가 그러면서 뽀뽀를 하는 게 아니라
Good night kiss. 그죠?
그냥 소리를 내요.
여기다가 해요.
맞아,
그죠?
여기다가
소리를.
어, 여기다. 아, 저, 이 여기 어 절대 안 되죠, 다른데.
여기다가
저
그 여, 여기다가
아,
<laughs> 머리 머리카락에 하거나 약간 이런 식이에요.
해요. 머리에다가 잘자 이렇게.
그죠, 그죠.
아 맞아, 제. 네.
세 번째 퀴즈 따란. 따란. 문익이는 데뷔 이후로 키가 몇 센치 이상 컸을까요?
아, 이거 당연하지.
영 센티미터.
아,
영, 영 센티미터는 너무하다.
아 그래 그래.
아, 근데 이게 좀 디테일해야 돼.
좀 컸어요?
힌트입니다. 디테일, 디테일.
크 크긴 컸어요?
일 센티미터는 컸어요?
아니야, 그런 질문이.
너무하시네.
일 센티미터는 컸어요?
순수 question.
아, 근데 이거 조금 디테일해야 돼요.
누구 누구 누구? 오 센티미터?
영 점 오입니다.
아씨.
아, 그럼 가장 근접 아니에요? 근접?
영 점 오.
아, 오 센티미터 같은 영 점 오 센티미터가 컸어요. 근데 네, 이렇게 해서 문익이 문제 세 개가 끝이 났습니다.